할렐루야. 그럼 이 시간 12월 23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한 장 부르길 원합니다. 찬송가 302장, 통일 찬송가는 408장이 되겠습니다. 찬송가 302장, 통일 찬송가 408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65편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65편 9절에서 13절입니다. 구약 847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 목요일 새벽에는 시편 65편 9절에서 13절 말씀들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들은요, 먼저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야훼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그리고 우리 각자 삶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향하여 이처럼 표현했습니다. 곧 하나님은 돌보시는 분, 은택을 베푸시는 분, 그리고 새싹에 복을 주시는 분이라 고백을 했습니다. 사실 돌보다, 은혜를 베푸신다, 그리고 복을 주신다는 것에 대해 싫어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단지 우리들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필요할 때만 찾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들이 이렇게만 생각한다면 우리들은 우상을 섬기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소망만을 이루기 위해 수많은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섬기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의 고백을 통해서 마땅히 하나님의 은혜를 올바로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마땅히 우리가 있는 환경 가운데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기도 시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거기다 형식적인 기도로 스스로 만족할 뿐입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은 한 가지씩 이유를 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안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을 본다면 그분들은 날마다 하나님께 더 나아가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물질과 힘만을 원하지 않고 주님의 성전에 머무는 것을 더 복으로 여겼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본문 10절에서 13절까지 그 복이 무엇인지를 나열한 것입니다. 바로 일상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의 저장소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야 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이처럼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만이 모든 것이 되신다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직 야훼 하나님 한 분만을 자신의 머리로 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방송을 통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기도의 삶을 항상 기억하시고 기도의 삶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더욱더 찾고 찾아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의 귀한 은혜를, 응답을 온전히 경험하게 될 것이고, 더욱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어 우리가 있는 그 모든 장소 가운데 오직 한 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더욱더 드러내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 가운데 고통이 있고 현재 우리가 원하고 뜻하던 대로 많은 일들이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마음과 생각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잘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또한 부르짖은 것은 주님의 뜻 안에서 응답받게 되었음을 선포하셔서 오늘 하루도 주어진 시간들 속에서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이 귀하고 복된 새벽 예배 자리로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단지 우리의 필요와 원하는 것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으로만 생각할 뿐, 참으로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고 순종해야 하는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우리의 교만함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참된 구세주가 되십니다. 그러니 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그 삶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깨워주시고, 진정 주님이 기뻐할 수 있는 복된 삶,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그 귀한 삶을 살아가도록 항상 그 삶의 중심을 지켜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확진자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더욱 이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지 않도록 주님께서 회복의 역사가 넘쳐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알고도 지었던 죄, 모르고도 지었던 죄들이 있다면 주님의 거룩하신 보혈로 용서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의 그 귀하신 긍휼하심을 통해서 다시 새롭게 회복하며 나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뜻에 순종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 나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만이 아시오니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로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진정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분만을 더욱더 증거하며 나가도록 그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온전히 맡기며 찬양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 올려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